지금 뭐가 있으신 거예요?
네, 이제 의뢰인이 이야기한 대상자가 도착을 했고요.
네. 지금 대상자분들은 어디 계신 거예요?
네, 저기 앞에 걸어가고 있어요. 그래, 열심히 한번 해보자 해갖고 현장을 나갔어요. 근데 이 상태로 이제 9시간 동안 가만히 있다 집에 왔어요. 이게 맞나? 그 다음날 똑같은 일이 반복했어요. 대개는 내 반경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다 일어나요. 바람 피는 사람들이 되게 막 항상 뭐 멀리만 가고 그럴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정말 충격적인 경우로는 본인 집으로 불러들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실례가 안 된다면 월 매출 어떻게 되세요?
네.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는 한 달에 한 1,000만 원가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외도 증거 수집하고 있는 유아이탐정 우민호라고 합니다.
탐정사무소 이런 걸 운영하시는 거예요?
네, 탐정 사무소 운영하고 있고요. 물론 정식적인 사업자를 받아서 하고 있고요. 오늘도 현장 스케줄이 있어서 또 증거를 잡으러 가봐야 됩니다.
그럼 오늘도 외도 증거를 수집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의뢰인께서 배우자가 숙박업소 예약한 내역을 핸드폰에 연동된 워치 있잖아요. 워치에서 살짝 보고 추정을 해서 가서 대기를 하다가 증거 수집을 할 예정입니다.
워치로 발견하는 게 신기하네요.
걸릴 사람들은 어떻게든 걸린다고 평소에 꺼내놓지도 않는 노트북을 웬갖고 로그인을 다 해놨다가 띵띵띵띵 울려서 걸리는 경우도 있고, 이제 요즘에 아이들 부모 핸드폰으로 뭔가 좀 보려고 하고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그 순간에 막 카톡이 울리는 거예요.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게임하다 귀찮아서 그냥 눌렀는데 이상한 막 사진이 와 있고 그렇게 걸리기도 하고.
그러면 일단 심증으로만 접근하시는 분들보다 어느 정도 물증이 있는 채로 탐정님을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나 보네요.
네, 왜냐면 어쨌든 의뢰를 해주시는 경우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냥 의심스러울 때는 각자 본인들이 이제 조금씩 더 알아보고 이런 경우들이 많고요. 물증이 어느 정도 나와 있을 때 직접적으로 하시는 경우들도 있지만 대개는 육아를 한다든지 아니면 직장을 다닌다든지 둘 중 하나잖아요. 그런 순간들에 이제 연락들을 많이 주시죠.
지금 말씀 주셨던 이런 누군가를 뒤쫓고 누군가를 조사하는 직업인 거잖아요. 불법적인 내용은 따로 없는 거예요?
불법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탐정업을 할 수 있도록 이미 나라에서 지정이 되었지만 문제가 뭐냐면 몇 호 몇 항에 의거해서 이거는 된다 아니다 정확하게 나와 있는 법들이 많은데 탐정업에 관한 법률은 없어요. 그러니까 탐정업은 할 수 있고 증거 수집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다 합법이지만 사실 지금 현 상태로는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 거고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건데 관한 법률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으면 차라리 좋겠어요. 저도.
그럼 막상 증거로 제출했는데 증거로 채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안 된 경우는 한 번도 없었고요. 저희가 하면서 뭔가 불법적으로 접근을 하는 경우보다는 저희 같은 경우 이제 현장을 나가서 실제로 사람들이 투입을 돼가지고 증거를 찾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위험해질 만한 행동은 아예 하지도 않고 어느 정도 선을 지켜가면서 하죠.
그러면 탐정님은 탐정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 7년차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7년 동안 걸린 적은 없으세요?
아, 대상자한테요?
네네.
있어요. 근데 그런 문제는 100이면 100 의뢰인 분들의 어떠한 실수 때문에 벌어져요. 저희가 막 일을 어설프게 차를 따라가는데 차선 변경하면 똑같이 따라가고 우회전하면 우회전하고 이렇게 똑같이 하지 않거든요. 뭔가 혼선을 주기 위해 좌회전도 했다가 유턴도 했다가 막 여러 가지 스킬들이 있는데 의뢰인들의 실수 때문에 뭔가 눈치를 채게 되고 그런 순간들이 벌어지는 경우가 지금까지 2번 정도 있었어요. 저희 같은 경우 실시간 브리핑을 해드려요. 지금 남편분이 차에 탔다, 옆에 누군가 왔다, 이성이다, 같이 차에 타고 어디론가 도착을 했고 여기 차를 세워두고 이제 이쪽으로 걸어서 들어갔고 이 식당은 뭐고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브리핑을 해주는데 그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의뢰인이 대상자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너 지금 그 식당에 있는 그 여자는 누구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군가 날 지켜보는구나. 그래가지고 주변 차들 와가지고 이렇게 막 찾아보고 갑작스럽게 대상자들의 행동이 달라지는 경우는 이제 뭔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의뢰인한테 전화를 했더니 사실 지금 내가 전화해가지고 한 소리 했다고 저한테 이제 한 소리 들었죠. 그렇게 이제 돌발 행동을 하시는 것 때문에 쉬웠던 업무가 어려운 업무로 바뀌는 경우들도 있고 더 이상 업무 진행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런 돌발 상황이 현장에 있으면서 많으시겠네요.
맞아요. 똑같은 외도 현장이어도 사실 같은 현장은 단 한 곳도 없거든요.
음.
다 똑같이 바람들을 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는 방식이 다 달라요.
그럼 이런 탐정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어떤 거였어요?
직장 생활을 하는데 재미도 없었고 약간 회의감이 들기 시작을 한 시기가 있었어요. 월급에 어느 순간 만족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이 보이고, 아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내가 여기서 머물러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퇴사를 하고 아 이제 뭐 하지 하고 <laughs> 집에서 이렇게 핸드폰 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탐정업체를 운영하는 어떤 분의 인터뷰를 보게 됐어요. 이거다. 아 이걸 내가 무조건 해봐야겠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누가 뭐 사귀고 누가 뭐 깡패고 온갖 얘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도 난 해보겠다. 나는 안 그러면 되니까. 그래서 그 영상에 나온 분한테 무작정 연락을 해가지고 한 7개월 정도를 쫓아다녔어요. 그래서 일을 시작하게 됐죠. 근데 사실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뭔가 막 멋있게 해내고 갑자기 막 턱시도에서 촥 하면은 뭐가 싹 바뀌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실제 탐정들은 그러지가 않아요. 그런 이미지들을 생각하고 오신 분들도 되게 많은데 저 또한 벼랑 끝에선 힘든 분들을 내가 이제 요만큼이나 도움을 줄 수 있겠구나, 그래 열심히 한번 해보자 해갖고 현장을 나갔어요. 근데 이 상태로 이제 9시간 동안 가만히 있다 집에 왔어요. 이게 맞나? 그 다음날 똑같은 일이 반복했어요. 탐정이라는 거는 원래 이렇게 차에서 가만히 있고 차에서 도시락이나 까먹으면서 이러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다른 사건들을 계속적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알게 된 사실은 탐정의 주 업무는 8할 이상이 대기다. 경찰들도 누구를 잡으려면 잠복했다가 맨날 며칠이고 있다가 잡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그 대기를 하고 있어야 움직이는 한순간이 오고 그 한순간의 증거를 수집해서 재판에서 유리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대기조차도 즐겁게 하기 시작했죠.
되게 찰나의 순간에 증거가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딴짓도 아무것도 못할 거 아니에요.
못하죠. 근데 이제 사람이라는 게 생리현상은 어쩔 수가 없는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6시간, 7시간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대기를 하다가 너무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잠깐 갔다 왔어요. 근데 막 차가 없어지고 그래요. 그 순간에 문제가 생겨요, 항상. 그런 경우도 있어요. 워낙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좀 나와라 그래갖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2인 1조로 움직이는 게 기본이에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하고 일부러 자리를 비워요. <laughs> 나와라 하고, 나왔어요. 그럼 빨리 또 뛰어가가지고. 왜냐면 빨리 이 사람이 나가서 뭔가를 해야 증거를 잡을지 안 잡을지가 결정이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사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요. 근데 의뢰인 생각으로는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차라리 움직여가지고 뭐라도 나와서 의뢰인한테 뭔가라도 전송을 해주는 게 마음 편하죠. 그리고 실제로 뭐 3일, 5일, 7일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현장에서 대상자의 얼굴을 한 번도 못 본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의뢰인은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혹시 제 아내한테 뭐 이렇게 뭐 한 거 아니에요? 선생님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나와야 미행이 시작이 될 것이고 누굴 만나서 뭘 하는지 저희가 관찰을 할 텐데, 선생님 나오질 않아요, 이 집에서. 어떡해요?
그럼 보통 대기할 때는 무슨 생각 제일 많이 하세요?
아, 빨리 나와라. 오늘 점심 뭐 먹지?
아, 지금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
차량이 의뢰인이 이야기해준 장소에 도착을 했고 저희가 추적을 하러 왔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보통 이렇게 숙소로 바로 안 들어가고 근처로 갔다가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요. 대실인지 숙박인지에 따라서 입실할 수 있는 시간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맞추려고 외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바다로 오셨잖아요. 산과 바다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 공간들 같은데 어디가 더 많이 가는 편이에요?
여름 시즌에는 바다 쪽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이게 계절마다 다 달라지는 거예요?
계절마다 달라집니다. 봄에는 꽃놀이 많이 가고요. 여름에는 물놀이 가야죠. 휴가 가야 되고, 가을 되면 단풍놀이, 겨울 되면 눈 구경 가야 되니까 사계절을 다 간다고 볼 수 있죠.
그럼 탐정님은 사계절 동안 구경할 거는 다 구경하시겠네요.
주변에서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뭐 좋은 거 보고 돈을 쓰러 가야지 재밌고 즐겁고 좋은 거지, 돈 벌러 가는 거보다 쓰는 게 훨씬 더 재밌죠.
지금 대상자분들은 어디 계신 거예요?
네, 저기 앞에 걸어가고 있어요.
촬영하고 있어도 안 걸리네.
요즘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들 많잖아요. 큰 관심들이 없네요. 지금도 <laughs> 한번 쓱 보고 지나가네요.
오히려 여유가 있어 버리네요.
절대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대상자분들이랑 같은 공간에 있는 경우도 되게 많은 편이에요.
네, 바닷가라는 개념 자체가 불특정 다수의 어느 누구나 올 수 있는 공간이기
근데 이렇게 평일에 만나는 경우도 많은 편이에요.
평일에 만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평일은 어쨌든 알리바이가 갖춰져 있잖아요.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도 그렇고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주말에도 갖춰져 있으면 주말에도 많은 경우들이 있을 텐데 평일날은 어쨌든 좀 안정적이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당연한 시간에 벗어나서 밀회를 즐기고 있죠.
의뢰가 오시는 분들의 연령대는 그럼 어떻게 되세요?
연령대는 아주 다양해요. 젊은 부부들은 20대, 그리고 연세 많으신 분들은 80대 후반까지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나이 분들이 뭘 어떻게 하겠냐 하는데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남자는 숟가락 들 힘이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런 분들은 아내분이 어떻게 눈치를 채냐면, 이제 사실 그 나이쯤 되면은 부부 관계가 이제 많이 줄어들거나 거의 없거나 하는 상태가 된다고 해요. 근데 <laughs> 어느 날 주머니에서 이제 약이 발견되는 거예요.
강하게 만드는 약들.
네, 이 새끼가 뭘 먹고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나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 약을 먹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엄청나신 분들이 많아요. 이제 여러 의뢰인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뭐 사실 50대인데도 그런 경우들도 있고, 본인 스스로의 힘으로는 힘을 받지가 않아서 약의 기운을 빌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30대 분들도 그런 일이 있고 40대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피디님 필요 없으시죠?
근데 이렇게 의뢰를 하시는 거 성비는 어떻게 돼요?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의뢰하시는 분들의 성비는 5대5?
그럼 불륜 상대가 기혼인 경우가 더 많아요? 아니면 미혼인 경우가 많아요?
아무래도 나이가 조금 있다 보니까 미혼 여성을 만나는 경우도 있지만 기혼자를 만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뭐 100% 파악이 되는 건 아니지만 차량을 살펴보니까 차 안에 카시트가 있어요. 본인이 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이가 있다든가 아이를 태워야 될 일이 있다든가 하니까 카시트를 설치해 놨을 텐데 그런 경우가 있고, 귀여운 공주님이 타고 있어요, 이런 스티커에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저기 있죠.
네.
저기가 모텔이에요.
아, 여기가요?
네.
탐정님은 이렇게 탐정 일을 하시면서 외도 일에 대한 목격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이게 아무래도 되게 부정적인 사건이다 보니 감정적 동요라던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심각하게 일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나는 가정을 지키는 사람인가 가정을 깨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어느 날인가 문득 스스로에게 질문이 됐어요. 내가 증거를 잡아줬으니까 이 증거로 인해서 소송을 거니까 깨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 사실을 알려준 거니까 이 사람을 지키는 건가? 그것 때문에 생각이 되게 많았던 적이 있었는데 저만의 결론을 내린 거죠. 나는 가정을 지키는 사람이다. 사실 그 잘못을 제가 해서 그 가정이 깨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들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가정이 깨지는 건데, 결과적으로 가정은 깨지는 거지만 이 사람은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가정을 지켜주고 이 사람도 지켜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마음의 여유가 조금 생기셨어요?
좀 생겼죠. 그런 결론이 내려져서 지금은 사실 뭐 더한 상황이 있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죠.
네. 탐정님 아무래도 되게 많은 장소를 돌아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탐정님이 제일 많이 가셨던 도시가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수도권, 서울 경기가 가장 많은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는 뭐 부천, 인천 쪽을 좀 많이 갔던 것 같고, 조금 아래쪽이라면은 대전, 세종 이쪽도 많이 갔었고.
휴양지보다 도심 속에서 벌어지는 일이 훨씬 많나 보네요.
그럼요. 휴양지는 가끔 오는 곳이고 대개는 내 반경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다 일어나요. 바람 피는 사람들이 되게 막 항상 뭐 멀리만 가고 그럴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정말 충격적인 경우로는 본인 집으로 불러들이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하면서 두 번 봤어요. 정말 없는 경우인데 심지어 그 집에는 어린 아기가 있어서 아내분은 놀라는 거예요.
네.
집으로 들였다고요? 집에 가면은 아기 용품이 천지로 다 있는데 거기서 지금 같이 자고 나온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충격을 많이 받죠. 그런 상태라면. 진짜 최소한의 양심도 없는 거예요. 아니 그 모텔비 5만 원 차라리 쓰고 말지.
네.
바람을 필 거라면 그걸 굳이 집으로 불러들여가지고 잘못된 거죠.
그럼 의뢰를 10개를 받으면 10개가 다 소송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처음에는 너무 막 화가 올라왔다가 이게 또 시간이 지나고 대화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배우자랑 대화를 하고 뭔가 또 진심이 느껴지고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또 시간이 지나면서 화가 누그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증거 수집을 다 하고 나서도?
네네네. 자녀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죠. 엄마 없이 자라고 아빠 없이 자라야 되는 게 가장 신경이 쓰이고 걱정이 되다 보니까 아이가 조금 더 크면 이혼을 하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개는 소송을 진행을 하는 경우들이 더 많죠. 증거가 나왔을 때는.
그러면 한 달에 며칠 정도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적게 할 때는 한 달에 한 건, 두 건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많게 할 때는 진짜 쉬는 날 없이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실례가 안 된다면 월 매출 어떻게 되세요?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는 한 달에 한 1,000만 원가량?
순익으로 1,000만 원.
네네. 다 줄 거 주고요. 근데 이제 너무 쉽게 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현장을 나와보면 알아요.
네.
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참 좋은 직업이구나라는 거를 이제 해보시면 알게 되죠.
지금 뭐가 있으신 거예요?
네, 이제 의뢰인이 이야기한 대상자가 도착 의뢰를 했고요.
네. 지금 들어가신 저분들이 의뢰받은 분들이에요?
네, 이제 증거 수집을 했습니다.
네.
이제 의뢰인한테 보내주면 실체를 바라보겠죠. 그게 좀 커요. 그러니까 내 배우자가 외도를 하고 있다라고 머릿속에서 상상만 할 때와 저희가 현장을 들어와서 카메라로 증거를 잡아서 보내주어서 그걸 봤을 때랑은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의심을 하고 있었어도 실제로 받아봤을 때는 또 충격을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담할 때 이야기를 해보고 하다가 정말 멘탈이 약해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커피조차도 막 들고 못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한테는 사실 미리 이야기를 좀 해드려요. 그리고 이런 걸 받아보셨을 때 충격이 많으실 것 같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겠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일이 그르치거나 하면 안 되니까 한번 잘 고민해 보셔라 하면은 진짜로 못 보겠는 분들은 이야기만 해달라는 분들도 있어요. 만나서 들어갔나요? 안 들어갔나요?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도 용기 내서 아니요, 제가 실제를 봐야겠습니다, 보내주십시오. 보내드리기도 하는데 마음이 좀 안 좋죠, 아무래도.
탐정님의 이 직업을 10점 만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몇 점을 주실 수 있으세요?
8.5점? 일이 생각보다 좀 고되다. 그리고 어느 정도 멘탈을 잡고 있지 않는 이상은 오래 버티기 힘든 직업이다. 이런 것 때문에 1.5점을 뺐지만 성향에만 맞다면 충분히 만족도가 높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탐정님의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주변 혹은 우리의 주변에서 외도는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실 탐정에게 연락을 할까, 뭐 경찰에 신고를 할까, 어디서 어떤 도움을 받을까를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까지 너무 많고, 그리고 사실 배우자의 외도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가까운 친구나 지인들한테도 이야기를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내 얼굴에 침 뱉는 거고, 사실 그렇게 이야기를 못하다 보면 계속적으로 곪아가고 그게 어느 순간으로는 병으로 다가오거든요. 상담을 받고 이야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나아질 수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방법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이제 탐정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한마디를 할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무작정 검색을 해서 일을 하러 가는 방법은 그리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실제로 다 좋은 탐정들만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일 시켜 먹고 약간 바지 사장이나 총알바지로 사용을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방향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취직을 해서 직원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탐정 창업 교육 같은 걸 받아가지고 실제로 창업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혹시 어렵게 구한 직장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상한 걸 자꾸자꾸 시킨다 그러면 얼른 정리를 하고 나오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탐정님도 이렇게 가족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가족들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고, 뭐 제 아내도 지금 하는 것처럼 아이들 잘 보살피면 좋겠고, 아빠도 열심히 나가서 돈 벌어올 테니까 행복하게 살자.